문재인 정권이 엉망이 된 거는 인사를 잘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안녕하세요. 준철학관의 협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9월 3일이고요. 내일 방송에 나갈 거예요. 원래는 이제 오늘 구독자 제보가 있어서 이재명이 부인 김혜경 씨 사주를 풀어보려고 하다가 아침에 일어나니까 막 뉴스로 도배가 됐더라고요. 뭐 윤석열 대선후보 청부 고발해가지고 막 나오는 걸 보고 아침에 갑자기 바꿨어요. 오늘은 이제 이 청부 고발하는 게 사실이고 어떤 영향을 앞으로 줄 건가, 윤석열 총장 운을 조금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유승민하고 김웅이 조금 개입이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 사주를 한번 풀어볼까 해요. 그래서 이제 언론중재법에 대해서도 또 이제 계속 이제 얘기가 나와서 그 부분도 잠깐 한번 풀어드릴게요. 언론중재법에 대해서 언론재갈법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일반 국민들이 잘 이렇게 TV 내용을 보고 모르는 게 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조금 풀어서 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언론중재법을 이제 하게 되면 이제 문 대통령 퇴임 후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보호하는 법이다. 얼뜻 보기에는 왜 무슨 언론중재법을 하는데 대통령의 퇴임 후 뭐 보호한다? 이게 일반 사람들은 조금 이해가 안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를 조금 이제 깊이 생각해 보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언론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이 조국 사태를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알 거예요. 보통 한 2년이 지나서 이렇게 쭉 이제 뭐 이제 지나온 거를 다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처음에 발단은 이렇게 시작이 됐죠. 예를 들어서 언론에서 어떤 조국에 대해서 이제 어떤 사모펀드, 그다음 웅동학원, 이제 입시 비리 이런 쪽으로 이제 언론이 이제 불거지니까, 이제 물론 이제 불거진 거는 이제 검찰에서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이 기자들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어디든지 다 있어요. 경찰서에 가도 기자가 상주를 하고, 검찰에도 상주하는 기자가 청와대에도 있고, 국정원에도 있고, 어디에나 기자들은 있어요. 그럼 물론 뭐 검사도 친하고 뭐 청와대 관계자하고도 친하고, 그러면 친한 사람한테 어떤 소스를 조금 받을 수는 있겠죠. 어차피 이제 기자들이니까 그런 소스가 있어야 어떤 이제, 그래서 어떤 뭐 예를 들어 조국에 대한 어떤 소스를 좀 받았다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그래서 그 기자들이 이제 그거를 어떤 수사관에 대해서 파헤친 거예요. 운동학원에 대해서도 취재를 하고, 사모펀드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이래서 이제 이게 언론에서 크게 불거져 갖고 난리가 났죠. 그래서 저도 이제 그 방송을 보고 이 방송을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이제 퇴임을 한 다음에 후에 이제 뭐 정권이 이제 바뀌어서 예를 들어서 뭐 검찰이 지금 조사를 할 수는 없겠죠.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제가 이제 방송에서도 얘기했잖아요. 뭐 보험을 다 드러났잖아요. 자기 어떤 수사할 수 없는 어떤 김오수라든지 지금 법무장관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이런 사람들, 아니면 뭐 지금 대법원장까지도 김명수, 사실 어떻게 보면 대통령의 측근을 다 박아놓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보면은 입법부, 사법부 예를 들어서 다 지금 퇴임 후를 생각해서 보험을 들어놨는지 전혀 이제 예를 들어서 조사를 못하게끔 지금 만들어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검찰이 고소를 할 수 없게끔 또 어떤 사법부진 행정부를 다 장악이 돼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언론은 틀리겠죠. 조국 사태를 보시면 알겠잖아요. 언론이 막 들추고 막 예를 들어서 파헤치고 그게 이제 공론화돼서 여론이 눈덩이처럼 커지면 그때 가서는 뭐 김오수든지 예를 들어서 박범계든지 조사를 안 할 수는 없겠죠. 그게 무서운 거예요. 이 언론 이 중재법을 만드는 이유가. 그러면서 그게 이제 무서우니까 그게 눈덩이 커지면 이제 어쨌든 검찰이라든지 뭐 국정의 검사라든지 예를 들어서 이게 하게 되잖아요. 그걸 제일 무서워할 사람이 누굴까요? 국민들일까요? 아니면 문재인 대통령일까요? 쉽게 풀면 그거예요, 한마디로. 그게 무서운 거예요. 모든 안전장치를 다 해놨다 생각했지만 언론이 무서웠던 거예요. 그래서 이 법을 이제 만들려고 이제 지시를 했겠죠. 그래갖고 이제 이게 이제 문제가 되고 이제 각국에서 예를 들어서 이 언론이 이제 어떤 독재다. 언론에 대해서 인권이라든지 이 유엔 인권위까지도 이제 그거를 이제 반대하는 서한을 보내고 그거를 또 정부에서는 일주일 동안 감췄던 거고. 왜 감췄겠어요? 언론이 나빠질까봐. 그러면서 이제 언론이 외국에서 이제 계속 서한을 보내고 이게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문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또 선한 얼굴로 이 언론 문제는 국민을 위해서 하는 거다. 국민이 피해를 보지 않게 가짜 뉴스나 뭐 이런 걸로 해서 피해를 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런 걸 한다. 근데 깊이 생각하면 이게 진짜 국민을 위해서 하는 걸까요? 아니면 이게 퇴임 후 대통령을 하는 걸까? 조국 사태를 보면 알잖아요. 그죠? 누가 이 수혜자인지 또 국민을 또 팔아서 또 속이려고 하는. 그게 이제 국민들이 이제 다 알아요. 이제 그 정도의 이렇게 속을 정도의 국민들의 수준이 아니란 얘기예요. 물론 정치에 관심 없는 사람들은 또 속겠죠. 그 요번 문제도 오늘 지금 불거진 문제도 그래요. 예를 들어서 대선 윤석열 대선 후보께서 이제 청부고발 이게 이제 사실일까 하고 뭐 언론에서 지금 뭐 또 양편을 나눠서 이제 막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이제 이게 촉발이 된 그걸 알아야 돼요. 왜 이게 나왔는지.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한 2년을 이제 쭉 이렇게 뉴스나 이런 걸 다 보고 지금 조국 사태에서 지금 다 그 언론에서 좀 밝혀진 게 거의 사실로 드러나서 형을 다 맞고 조국 동생도 지금 6년형 받고 있죠. 근데 그것도 어떤 지금 살아있는 권력 때문에 사실 수사가 3분의 1 정도도 안 됐다 이렇게 봐요, 저는. 근데 지금 예를 들어서 청부고발 그게 이제 어디서 나왔을까요? 김웅 의원 사무실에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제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항상 제일 무서운 거는 뭐냐면 내부의 적이에요.
내부의 적. 옛날에 예를 들어서 전쟁이 났어요. 너무 견고한 성이야. 국민들도 다 지지를 하고 막 공격하다가 안 되는데 내부 첩자가 문만 열어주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부의 적이 더 무섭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은 내부의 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 예를 들어서 김웅 의원은 난 사실 굉장히 잘 봤어요. TV 방송에서도 패널도 많이 나왔고 또 굉장히 이미지도 그렇고 말하는 것도 좀 제가 볼 때는 깨끗한 이미지다 이렇게 보고, 근데 이번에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실망을 너무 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이 김웅이라는 국회의원은 유승민 캠프에 있는 사람이에요. 뭔가 잘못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예를 들어서 살짝 지금 언론에다 흘린 거예요. 그것도 예를 들어서 조금 좌파 방송 쪽에 이제 흘린 거예요. 흘리고 나서 이제 TV에서 이제 막 방송이 나니까, 아, 나는 예를 들어서 고발장 제보가 들어와서 그거를 뭐 당에다가 보고를 했다. 근데 뭐 제보자 이름도 없고 그러면서 살짝 빠지더라고. 그게 어제 이제 방송 이제 인터뷰를 하니까 살짝 빠진 거예요. 그게 나쁜 거예요. 살짝 빠지고 나서 어때요? 이제 벌떼처럼 누가 일어나겠어요? 소인들이 일어나겠죠. 지금 여당의 쉽게 말해서 소인들. 그 중에서 이제 그 고발장에 써 있는 이제 최강욱이가 뭐 사실은 뭐 윤석열 총장 보고 뭐 양아치라고 그러고 뭐 깡패라고 그러고 뭐 쿠데타라고 그러고, 또 유시민하고 아마 이 고발장 내용에서는 이제 최강욱이하고 유시민을 고발을 해달라 이제 그렇게 얘기가 이제 돼 있는 것 같아요. 그거를 이제 흘린 거예요. 김웅 사무실에서. 그러고 나서 지금 아침에 일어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방송국에서 난리가 난 거죠. 최강욱이를 비롯해서 이제 여기에서 뭐 조국, 그 다음에 어때요? 소인들 있죠. 추미애, 최강욱이, 거기에 대선 주자들까지도 이제 오늘 뭐 국정감사를 해야 되냐 뭐 별별 얘기가 다 나와요. 지금 아주 벌떼처럼 지금 윤석열 총장을 공격하는 걸 보고, 이게 예를 들어서 제가 보기에는 뭐 쿠데타라고 얘기를 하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검찰 쿠데타다. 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최강욱이나 유시민이가 대통령이에요? 뭐 쿠데타란 말을 막 함부로 막 쓰고 있어. 아니 사실 윤석열 총장이 예를 들어서 뭐 최강욱이나 유시민을 고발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제가 볼 땐 그래요. 그거를 예를 들어서 국민의힘에 있어서 지금 당대표가 누구예요? 이준석이죠. 이준석이는 유승민이하고 가까운 사람이에요. 그 캠프에서 일했던 사람이고. 그럼 이 세 명이 어떤 언론에 흘린 것밖에 안 된다고. 이준석 대표 한 얘기죠. 제갈공명에 예를 들어서 그 주머니 세 개 갖고 다 막아줄 수 있다. 이게 막아주는 거예요? 그건 아니잖아. 이게 첩자 노릇이잖아 지금 완전히. 저는 관계가 있다고 봐요. 저번에 윤석열 총장하고 어떤 그 불협화음이 있고 당원들이 그냥 난리가 나가지고 탄핵까지 얘기가 나오고 당원들이 들고 일어나서 당원 게시판에 올리니까 잠잠하고 말 안 하고 꾸구리고 있더니 이제 조금 이제 잠잠해지니까 또 이 아주 못된 것만 배워서 못된 짓을 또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거기에 쉽게 말해서 정치에 대해서 잘 때가 안 묻은 김웅이 이용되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러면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내부적으로 그런 뭐 어떤 고발장의 접수가 그것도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검사들이 검찰 윤석열 총장이 했다고 생각은 안 해요. 그럼 밑에 있는 이제 검사들이 최강욱이나 예를 들어서 유시민 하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앉아 있으니까, 그리고 얼마나 그 윤석열 총장을 찍어내려고 추미애부터 최강욱이, 유시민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했어. 그걸 보다 못한 검사들이 예를 들어 검사 중에서 하나가 야당에 할 수 있어요. 야당 뭐하냐 너네들은 도대체. 이렇게 진짜 정의편에 서서 정의롭게 쉽게 말해서 하는데 이렇게 핍박을 하니까 야당 너네들은 좀 고소를 해서 좀 이거 좀 막아봐 하고 검사가 공소장 쓸 수 있어. 난 그렇게 생각해요. 그걸 다 지켜봤으니까 지금까지. 근데 그거를 다 묻혀뒀다가 지금 경선판에서 예를 들어서 역선택이 나오고, 지금 역선택에 대해서 이제 얘기가 나오니까 어떻게 역선택에 대해서 좀 말씀. 제가 3주 전에 예언한 게 있을 거예요. 역선택이라는 방송에 나오기도 전에 저는 예언을 했어요. 역선택은 쉽게 말해서 무조건 막아야 된다. 제가 3주 전에 방송을 했을 거예요. 뭐 방송에서 그 역선택이 왜 안 되는지 얘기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홍준표가 지금 지지율이 지금 확 올라갔어요. 근데 그게 예를 들어서 정권 교체를 바라는 사람이 찍었다 그러면 저는 아무 얘기 안 해요. 사실 저도 저번 대선에서 홍준표를 찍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나서 홍준표 대표도 잠깐 얘기를 할게요. 저는 그때 상당히 잘 봤어요. 제가 찍을 시점에서는. 근데 예를 들어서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안 되는 이유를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세월이 이렇게 항상 과거를 보면 현재의 모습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는 사주를 보면 대충 알 수 있지만 일반 사람들은 과거만 조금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대선에 지고 나서 총선일 때, 총선할 때 어떻게 했어요? 그때 김종인하고 저 황교안이 체제에서 수도권이 진짜 조금 어려우니까, 탄핵 이런 사태로 너무 어려우니까, 그 다음에 기본소득 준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저는 기본소득 딱 준다 그래서 아 이거는 무조건 참패, 국민의힘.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국회의원들을 한 번도 사주를 본 적이 없어요. 이건 진싸움이에요. 재난지원금 딱 준다 그랬을 때부터. 그래서 황교안이 그때는 어땠어요? 지난 거니까 얘기를 해보죠. 그걸 막기 위해서 그럼 우리도 재난지원금 주는다 찬성한다. 근데 선거 며칠 전에 누가 갑자기 툭 튀어나와서 선거 망친 사람 있죠. 유승민이에요. 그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 유승민이 아 이건 포퓰리즘 선거다. 재난지원금 주면 안 된다. 이렇게 나온 사람이 유승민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때 1년 전에도 방송했어. 이건 유승민이 저렇게 얘기해서 이건 진싸움이다 그랬어. 그랬더니 또 지금 와서 또 장난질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홍준표, 준표형이라 할게요. 준표형이 예를 들어서 총선 때 어떻게 했어요? 그 수도권에 가서 조금 도와달라 그러니까 탈당했죠. 탈당하고 저 자기 지역구 가가지고 예를 들어서 당선된 사람이에요. 굉장히 이기적인 사람인 거예요. 어떤 이해타산을 위해서 당을 버린 사람이야. 당을 배신한 사람인데 당을 다 지키고 있었대. 탈당하고 국회의원 돼갖고 다시 온 사람이에요. 그러면 어떤 자기의 어떤 이익이나 굉장히 자기 어떤 자기중심적인 사람이에요. 어떤 국민을 사랑하고 애국심이 없는 사람이야. 그런 사람은 대통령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또 그런 사람을 어때요? 또 복당을 시킨 사람이 이준석 대표고. 참 어떻게 보면 한심해, 국민의힘 보면은. 그리고 나서 황교안 대표하고 한번, 황교안 전 대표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황교안 전 대표가 지금 지지율 굉장히 낮아요. 왜 대선에 지금 참가했을까요? 윤석열 총장 국민을 사랑하고 이 정권 교체의 힘을 보태기 위해서, 그리고 나서 딱 지금 역선택 방지한 사람 세 사람 있어요. 윤석열 총장, 최재형, 황교안. 그럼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지금 가장 중요시 여기하는 거는 정확한 감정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다이아몬드가 예를 들어서 산더미 같이 쌓여 있어. 근데 감정할 능력이 없으면 그냥 돌이 되는 거예요. 그 돌이면 괜찮은데 그 중에 쓰레기까지도 섞여 있다는 얘기예요. 정말 쉽게 말해서 국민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그런 애국자를 뽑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그런 걸 감정을 잘 해야 돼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떤 자기의 어떤 권력욕이라든지 이기심이 강하다든지 자기의 어떤 이익을 해서 배신하고 의리를 저버리는 사람은 대통령 자격이 없는 거예요. 유승민 그거 어떻게 했어요? 박근혜 탄핵 앞장선 사람이에요. 그 탄핵해갖고 이 국민들이 얼마나 피해를 봤어요. 증권 떨어지고 막. 그 대표적인 사람이에요. 의리가 없는 사람이야 일단. 넌 전후 사정이 어떻던 간에 일단은 국민의힘을 배신하고, 배신은 자기네들이 해놓고 윤석열 총장 뭐 배신자 프레임을 씌운. 윤석열 총장은 그냥 검찰 그 문재인 정부에서 검찰총장으로 뽑아서 그 일에 충실했던 사람이에요. 자기 일을 충실히 했던 사람이에요. 언론에서 막 눈덩이처럼 불거지니까 조국 수사를 하게 되고 거기서 핍박을 받게 되고. 근데 무슨 뭐 최강욱이하고 뭐 그 뭐 말도 안 되는 소인들 그 누구예요? 유시민 같은 고발을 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뭐 오늘 아침 이준석이가 뭐 국감하자 그러더라. <laughs> 기가 막힌 이 사태가 참. 그리고 김오수는 뭐 수사를 하겠다. 뭐 직접적으로 이제 역풍 맞을까봐 직접적으로 감찰까지는 아니래도 뭐 수사를 하겠다 이렇게 하죠. 그것도 잘못된 거예요. 지금 쉽게 말해서 선거철이에요. 경선이에요.
과거를 이렇게 돌려서 다시 봅시다. 윤석열 총장 같은 경우에는 총선할 때나 쉽게 말해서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할 때 수사 전혀 안 했어요. 왜? 검찰의 중립을 지킨다는 원칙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최강욱이니 뭐 조국이니 수사가 늦어진 거 아니에요. 근데 조그만 뭐 이런 거, 조그만 거 예를 들어서 김웅 사무실에서 지금 경선 때 터트린 게 이 내부 진짜 성문 열어준 거예요. 사실 윤희숙 의원한테 정말 윤희숙 의원한테 창피하다 생각해야 돼요. 그래도 그 쉽게 말해서 정권 교체의 어떤 흠이 될까? 자기가 어떤 아버지 문제로 흠이 될까? 이걸로 인해서 국민의힘이 조금이라도 손해를 볼까 하고 사퇴한 사람이에요. 거기에 지금 10분의 1도 안 되는 이 소인들이 나와가지고 성문 열어주고 있는 거예요. 자기의 어떤 이해타산, 자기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한번 신뢰를 잃은 사람은 다시 신뢰를 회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거짓말을 하게 되면 그 거짓말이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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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자꾸 거짓말을 하게 돼요. 이걸로 인해서 제가 사주를 조금 보니까 크게 역풍을 맞겠더라 이 말이에요. 윤석열 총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잠깐 풀어드릴게요. 윤석열 총장은 쉽게 말해서 조그만 땅이에요. 햇볕이 없고 지하수가 많고 물이 많아. 근데 지금 시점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8월 25일에서 9월 10일까지가 이 지하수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럼 이 지하수는 이 땅은 이제 윤석열 총장 본인이고 형제 친구고 이 지하수는 아랫사람이에요. 사업체고. 그 다음에 이 물이 이제 예를 들어서 부인, 여자, 재물. 이 지하수 중에는 장모까지 섞여 있겠죠. 거기에 이 햇볕이 본인한테는 가장 필요한 이제 문서, 수입, 이 화가 들어올 때 뭐든지 좋아지는 거예요. 근데 요 시기에는 지금 병, 신달이다 이 말이에요. 이 병화는 지났고 25일부터는 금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하수가 이렇게 올라오겠죠. 그러면 아랫사람으로 인해서 어때요? 이 물이 또 녹물이 되는 형국이니까 이 땅이 진흙탕이 되겠죠. 기간이 길진 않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10일 지나면 다시 예를 들어서 불이 들어와요. 불이 들어오면 또 이게 잠잠해질 거라고. 근데 이 두 사람 사주, 유승민 사주에서도 지금 토금이 많고 김웅 사주에서도 토금이 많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금이 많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 두 사람으로 인해서 이 땅이 진흙탕이 된다. 근데 이 두 사람들한테도 지금 올해 운이 나빠요. 그러면 이제 운이 좋을 때 만약에 이렇게 했으면 자기가 어떤 이익을 보고 좀 지지율이 올라갈 수 있겠죠. 지금 운이 나쁠 때 지금 이렇게 저지른 거기 때문에 역풍을 맞게 돼 있어요.
유승민 사주를 한번 풀어보면서 왜 역풍을 맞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삼형살에도 걸리더라고요. 이제 10월 달쯤 돼서. 그래서 그거를 한번 풀어드리겠습니다. 유승민 오늘 사주를 잠깐만 풀어볼게요. 그래서 풀어볼 때 그다음에 윤석열 총장하고의 관계도 좀 한번 보고, 이 사주는 사실은 역행하는 사주예요. 역행하는 사주이기 때문에 일반 철학관에서는 조금 풀 수가 없는 사주예요. 왜냐면 이제 역행은 이제 달력 계산을 다시 해가지고 이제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사주는 이제 무속인이나 이제 예를 들어서 철학관에서는 조금 풀기 힘든 사주. 이 사주를 볼 때는 항상 이 사람이 몇 월 달에 계절적으로 어느 달에 태어났나 요거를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러면 한겨울에 얼어있는 땅에 금이 얼어있는 땅도 있고, 예를 들어서 가을의 땅, 이거는 이제 얼어있는 1월의 땅이고 이거는 가을의 땅이에요. 거기에 예를 들어서 금으로 태어난 사주예요. 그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한겨울에 눈보라가 막 칠 때 자연에 비교하면 쉽게 사주를 풀 수가 있어요. 막 눈보라가 치는데 금광에 갔다 생각하면 돼요. 큰 암석, 얼어있는 암석과 그 다음에 술토, 좀 가을의 땅 속에 금맥이 이렇게 막 묻혀있는 사주다 이렇게 보시면, 그건 예를 들어서 보기에는 굉장히 좋겠죠. 이쁘게 보이겠죠. 근데 쓸 수는 없겠죠. 그럼 얘를 이제 녹여야 될 거 아니에요. 포크레인을 이렇게 퍼다가 이제 용광로에 넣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녹여야지만이 이제 쓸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용광로도 필요하고 땔감도 필요하겠죠. 그럼 얘를 그림을 그리면 큰 한겨울에 얼어있는 땅 속에 하나는 술토, 하나는 얼어있는 땅이다 이 말이에요. 거기에 금맥이 이렇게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근데 밖에는 눈보라가 쳐. 근데 사주에 이 정화 하나 있다 이 말이에요. 조그만 불 하나 있는 거예요. 촛불 하나. 거기에 땔감이 하나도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금이라는 건 본인에 해당하는 거예요. 이거는 형제, 이거는 친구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계수는 쉽게 말해서 상관에 해당. 이 물이, 이해가 이제 본인한테는 표현, 욱하는 성격, 어떤 진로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용광로가 본인한테는 자식이에요. 그 다음에 관원이고, 직장이고, 명예고, 자존심이다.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이 목이 본인한테는 재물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부인, 여자, 아버지에 해당한다. 그럼 이 사주에서 가장 필요한 거는 예를 들어서 불에 해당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이제 태어난 날이 괴강이에요. 이 괴강들은 굉장히 총명해요. 그 다음에 카리스마가 있고, 이렇게 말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남들이 조금 이렇게 접근하기 힘든 게 이제 괴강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붙이기가 좀 어려운 사람들 있잖아. 그럼 예를 들어서 이 괴강의 성격들은 굉장히 카리스마가 있고 거기에 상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평소에는 누가 건들지 않으면, 욱하지 않으면 괜찮아요. 근데 이제 누가 이렇게 건들게 되면 이제 욱하는 게 있어요. 그리고 일단 본인을 누가 이제 옛날에서 박근혜가 한번 건드렸었죠. 이제 건들게 되면 싸움이 나게 되면 끝까지 이길 때까지 싸우는 스타일이에요. 절대 굽히진 않아요. 끝까지. 거기에 또 총명까지 하니까 이제 말을 굉장히 예를 들어서 상처 주는 얘기를 잘 할 수 있는 사람. 그 대신 예를 들어서 어떤 자기가 관운을 가지고 이 불이 본인한테는 가장 소중하다 이렇게. 그러면 이 불이 있을 때는 절대 욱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직업을 갖거나 자식이나 직업이나 명예나 자존심. 그러니까 일할 때 본인이 어떤 일을 할 때는 절대 욱하지 않는 성격이에요. 거기에 이 토가 많은 사람들은 기가 좀 얇아요. 남이 말을 잘 믿는다 이렇게 보시면, 흔히들 얘기해서 경제통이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경제 쪽에 밝다. 그럼 이 사람이 제일 관심 있는 건 이 권력이나 이 불이 필요하니까 권력이나 직업이나 자식에 쟁기 관심이 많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 불을 살려주는 땔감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돈에 대해서는 굉장히 쉽게 말해서 이해타산이 빠른 사람이에요. 욕심도 많고, 또 이런 사주는 또 경제적으로는 잘할 수는 있어요. 쓸데없는 돈은 절대 안 쓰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1,000원, 2,000원도 내가 필요하지 않으면 절대 안 사. 안 쓰는 스타일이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재정적으로는 굉장히 밝겠죠. 거기에 장성까지 있으니까 장성이랑은 재정에 굉장히 밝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예를 들어서 세금을 되게 아낄 수는 있는 사주예요. 그러니까 너무 아끼다 보면 어때요? 어떤 기간산업이라든지 세금을 안 쓰게 되면 재정 건전성은 늘어나겠지만 발전이 없겠죠. 그러면 어떤 뛰어난 행정가는 될 수 있어. 누구처럼. 이재명 같은 경우 뭐 세금 걷어가지고 뭐 전혀 발전, 아파트도 안 짓고 이런 아무것도 안 하게 되면 뛰어난 행정가는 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미래에 대해서 투자를 안 하게 되면 또 집값 상승이라든지 또 어떤 굉장히 어려움에 처하겠죠. 미래 발전이 없는, 후손들에 대한 발전은 없는 거예요. 너무 예를. 그러니까 뭐든지 아예 이렇게 없는 사람들은 별로 뛰어난 행정가는 될 수 있어도 나라의 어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발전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사주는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 땔감은 이제 부인이고 여자고 이제 예를 들어서 아버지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주도 이제 아버지에 대해서 후광을 많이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땔감이 있어야 불이 살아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사람도 약점이 있어요. 이게 화가 없는 사람들은 이 괴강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깊이 생각하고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어떤 얘기를 할 건가 미리 준비를 하게 되면 굉장히 이 토론을 잘해요. 근데 약점은 뭐냐면, 화가 없는 사람의 약점은 뭐냐면 자기가 다 준비한 내용 말고 다른 질문을 확 하게 되면 토론이 굉장히 약해져요. 윤석열 총장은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이제 토론을 잘 못한다 이렇게 얘기, 이제 인식이 그렇게 돼 있고, 유승민은 굉장히 토론을 잘한다 인식이 돼 있어요. 근데 뚜껑 열어보면 확 달라질 거예요. 왜 그러냐면 사람 심리라는 게 그래요. 아, 잘할 사람이 조금 못하면 되게 못해 보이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은 토론을 되게 못할 것 같은데 잘해. 조금만 잘하면 어때요? 그러면 토론전에서도 윤석열 총장이 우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요번에 진짜 이렇게 굉장히 요번에 실수한 거예요. 이거는 보수 쪽에서는 완전히 이제 표를 다 깎아 먹을 거예요. 이게 이제 점점 드러나게 돼 있다고. 운이 나쁘면 드러나게 돼 있거든. TV에서는 뭐 유승민이는 아무 관계없이 지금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 여기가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김웅 사무실에서 일단 언론에 흘러가 나간 거잖아. 그럼 거기에서 이 흘러나갈게끔 한 지시한 사람이 누구냐 이거예요. 그 다음에 그거를 또 묵인한 사람이 누구냐. 그거를 생각해보면 다 알 수 있어요. 누가 이득을 보느냐. 어떤 자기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어떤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 애국심이 없는 이런 행동을 하게 되면 역풍을 맞게 돼 있는 거야. 또 운도 그렇게 흘러가고. 보세요. 그럼 운을 맞춰보면 지금 운은 59세부터 쉽게 말해서 68세까지는 정미로 흘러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정화가 4년, 그러니까 59, 60, 61, 62. 63세에는 미중에 있는 지장간에 정화가 들어오니까 63세, 64세까지는 좋았고 64세까지는 을목이에요. 근데 올해는 뭐가 들어와 있냐면 올해는 기토가 들어와 있어요. 근데 이 미토하고 술토하고 축토가 이렇게 세 개가 만나면 이거를 역학에서는 삼형살이라고. 삼형살이란 건 뭐냐면 자기 어떤 아집에 빠져갖고 끊임없이 싸우는 살이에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예를 들어 관재구설이나 구설수에 휘말리게 되고 진로운이 꽉 막혀버리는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번 예를 들어서 언론에 유출한 거는 악수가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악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역선택 방지하자는 거를 반대하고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지금 어떻게든지 이 5년 동안에 이 정권을 교체를 하고 나라를 좀 사랑하고 애국심 있는 그런 사람들이 정권을 좀 정상적인 나라를 만들고 싶어하는 사람을 대통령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보세요. 지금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한 40%대예요. 그러면 일단 예를 들어서 보수 쪽하고 뭐 전라도 빼고 호남 지역 빼고 충분히 보수 쪽에 경선에서 1등만 하면 대통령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마음대로 될까요? 그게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면 가장 지금 예를 들어서 인지도가 높고 가장 당선 확률이 높은 사람을 대통령 후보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꼼수를 부리면 안 돼. 지금 예를 들어서 윤석열 총장이 정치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흘린 거예요, 지금. 이게 민주당에서 흘린 게 아니라 김웅 사무실에서 흘렸다는 게 아침에 일어나서 헛웃음이 나오더라고. 하도 기가 막혀가지고. 이런 비열한 짓까지 하나 이런. 안에서 진짜 성문 열어준 것밖에 더 돼요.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대선 작년에 한 얘기가 있어요. 청와대에서 나온 뭐 행정관, 비서관 출신들 그런 사람들 절대 뽑으면 안 된다 그랬어. 정말 자격 없는 사람들 뽑아놓으면 나중에 큰 문제. 윤희숙 이번에 했을 때 또 그 청와대 그 행정관 출신 그 국회의원이 뭐라 그랬어요? GSGG. 자기네 예를 들어서 민주당 국회의원 보고 GS 지지라 하지 않나. 그냥 자격 없는. 그리고 또 문 대통령 복심이라 여기는 또 청와대 출신 윤건영이라는 사람은 별값이 똥값 됐다 이런 소리나 했어. 근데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우리 손님으로 이제 육군 장성 출신인데 제가 사주 본 적 있어요. 부부가 와서. 근데 눈빛이 틀리더라고. 그리고 국가관이 아주 투철해요. 장군들은. 특히 육사 출신, 해사 출신 이런 사람들은 일반인들하고는 틀려요. 굉장히 국가관이 강하고 애국심으로 똘똘 뭉쳐있어. 제가 접해봐서 알아요. 그리고 청와대에 잠깐 TV에 나와서 그 사람 눈빛을 봤어요. 그 사람들이 똥값이에요. 다 눈이 살아있더라고. 대통령 앞에서도 눈이 살아있더라고. 다 번쩍번쩍 빛이 나고. 그런 사람을 똥값이라고 얘기하면 본인들은 뭐냐고 도대체. 누가 똥인지도 모르면서. 마지막으로 국민들한테 부탁하고 싶은 거는 이번에는 정말 잘 감정을 해서 정말 나라를 사랑하고 애국심이 강한 또 한 가지 인사. 정말 제가 방송에서 몇 번 얘기했어요. 대통령이 가장 중요한 건 리더십이에요. 이 리더십 중에서도 인사야. 지금 문재인 정권이 이 진짜 엉망이 된 거는 인사를 잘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90명이나 지금 자기 코드에 맞는 사람을 다 경기도청이 예를 들어서 산하기관이 뭐 선거사무실처럼 완전히 범죄자를 예를 들어서 인사를 하질 않나. 인사를 못하는 대통령을 뽑으면 그건 진짜 국민의 진짜 불행이에요. 정말 유능하고 자기하고 아무런 관계없는 이타산이 없고 정말 능력 위주로 정말 그 능력 있는 자리에 앉혀서 그 사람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끔 북돋아주고 칭찬해주고 그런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그런 대통령을 뽑아야 돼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